저는 요즘에 이제 이 체리 바자회에 제가 기여하는 건 없고요. 이수정 사장이 지금 아주 우리나라의 대표 2개 업체로 초대를 받아서 오늘까지 일본에서 전시회를 갔어요. 네, 그래서 너무 축하할 일인데, 요즘 저는 후원에 대해서 굉장히 반성이랄까 회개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저께 몇 분 만나서 점심 식사를 하는 데서 들은 얘기도 굉장히 너무 어두운 곳들이 많다는 거, 그리고 저는 그냥 후원 그러면 나서지 않고 돈만 보내면 되는 걸로 생각했던 제가 요즘 굉장히 부끄럽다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체리를 소개하기보다는 여러분도 체리 바자회를 하니까 이수정이 하니까 부담을 갖지 마시고 우리가 하고 있는 그 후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체리를 소개할 생각도 없고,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은 곳들이 소외돼 있고 어렵더라. 그래서 돈 1,000원, 하다못해 100원이라도 정말 그 어두운 곳에 갈 수 있다면 그게 뜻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바자회 꼭 안 오셔도 됩니다. 안 오시는 대신 그 차비 10,000원만 쏴주시면 절대 후폭풍 없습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 거기 앉아서 출석을 부르겠습니까? 명단을 갖다, 저도 참석 잘 안 한 사람이라 그렇지만 와주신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입장료 10,000원은 현장에서 제가 끊어드릴 테니까 그냥 후원 10,000원씩 해주시고, 그리고 오시면 아마 뭐 운이 좋으시면 저 같은 할머니보다는 연예인들도 아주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연예인들도 같이 사진 찍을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요. 정 없으면 저라도 같이 인증샷 <laughs> 찍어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날 뭐 물품도 싼 거부터 비싼 것까지 모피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그리고 너무 많은 또 기부가, 이 체리에 대해서 제가 뭐 잠깐 잠깐 얘기해도 되죠? 뭐 어차피 마이크는 잡았으니까. 우연히 이 바자회가 만들어진 건 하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게요. 체리가, 저도 체리에 대해서 실체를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이수정 사장이 정말 남이 하지 못하는 일을 시작했구나 정도만 알고 있었는데, 체리를 어떻게 하면은 좀 더 알릴까. 그래서 몇 명이 그냥 점심 식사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수정 사장에게 체리에 도움이 될지도 모르는 사람들하고 식사를 하자 해서 몇 명이 만났고 그 자리에서 체리를 우선 알리는 게 중요하지 않겠어? 그러면 바자회가 어때? 하고 한마디 그냥 툭 던진 거예요. 그게 불과 2달이 안 됐습니다. 네. 그러면서 그냥 바자회? 괜찮을까? 그냥 그 자리에서 그냥 장소도 없이 하나님만 믿고 날짜 그냥 정하고 헤어졌어요. 근데 너무 좋은 곳에 그 장소를 마련해 주셨고 또 특히 그 강남 시창업센터 우리 권희택 대표님과 최종원 그 센터장님 계시는 거기에 주차를 50대? 네. 주차까지 다 책임져 주는 그런 일까지 이렇게 벌어지면서 아, 이게 하나님이 시작하셨구나 하는 기대감이 생기면서 많이 알리지도 않았는데 곁에 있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물품을 기부해주고 그래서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다양한 그런 상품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이 오실 수 없다면 사진 찍어서 올릴 테니까 개인적으로 배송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정 나는 돈이 없어서 사고 싶으면 못 산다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시면 제가 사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다만 물건 사고 오시고 하는 건 안 오셔도 되지만 이 체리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하고 있던 기부에 대한 좀 개념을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 저 역시도 요즘에 체리가 이렇게 그 바자회 준비를 하는 곁에서 그냥 지켜볼 뿐인데 그걸 보면서 내가 너무나 그동안 교만했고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물질이고 하나님의 모든 것인데 내가 그걸 통해서 어쩌면 내가 베푼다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요즘에 반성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체리가 우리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두운 곳과 소외된 곳을 비추는 빛으로 그 체리는 예수님의 보혈의 색깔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함께 체리를 같이 기도해주고 체리가 더 이제 1회가 시작이 됐는데 해마다 이 체리가 바자회를 할 수 있도록 이번 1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체리를 운영하는 우리 이수정 체리 사장도 또 같이 격려해 주시고요. 그리고 야나, 같이 하는 야나는 신혜라 씨가 보육원을 돕고 있어요. 그래서 그 보육원 아이들에게 20%를 그 안에서 또 야나로 흘러가는 그런 바자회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뭘 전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 준비하지 않고 최동원 사장님한테 그냥 대신하라고 워낙 잘 하시니까 말씀을. 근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체리보다도 제가 기부에 대한 생각을 지금 바꾸고 있다. 그래서 또 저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저한테도 이렇게 따뜻한 면이 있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laughs> 알아주시길 바라면서 최선을 다해서 좀 부드럽게 얘기했습니다. 예, 또 기회가 되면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요약하면 안 오면 가만 안 있겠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laughs> 그 장소가 이제 장소를 얘기 안 하셨는데 날짜하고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입니다. 금요일은 10시부터 8시, 토요일은 10시부터 7시까지고요. 위치는 강남의 먹거리, 창업가 거리, 먹거리라고 해야 되나? 창업가 거리에 있는 우리 강남 시창업센터 바로 옆에 포스코의 체인지 업 그라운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체인지 업 그라운드의 1층이 굉장히 좋은 장소예요. 그래서 거기 오시면 되는데 주차를 거기 하실 수 있는데 바로 옆에 저희 강남 시창업 허브센터가 있으니까 저 센터를 방문했다고 제 이름 대면 미리 저한테 그 카톡으로 차 전화 번호를 주시면은 차량 등록을 해서 입차할 수 있도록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오후에 오실 분들, 그러니까 5시 이후에 오실 분들은 그 바자회에서 물건 사시고 저희 센터로 6시에 오면 커피와 그 김밥을 준비해 놓을게요. 우리 솔리데오 중창단 연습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 저녁 6시에 먹고 연습하는데 같이 김밥 드시고 우리 연습하는 광경도 목격하실 수 있고 이렇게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에 40개 품목이 출품이 되는데 제가 이제 커피 웰빈이라는 커피를 출시했습니다. 이번 주에 이 충남대 명예교수님 이계호 교수님하고 우리 청년창업사관학교에 있는 스타트업하고 같이 해서 발암물질 없는 커피를 만들어서 이번 주에 출시를 했는데 그 당일날 출품을 합니다. 오셔가지고 뭐 여러 가지 사시고 커피도 하나씩 이렇게 사가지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